안녕하세요. 꿈꾸는 자본가의 성장 일기. 오늘은 제가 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뭔가 제 과거의 경험들을 이야기하면서 뭔가 왜 책을 읽게 됐고 왜 돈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은 이 고등학교 생활 어떻게 하셨나요? 저는 이제 전형적으로 되게 모범적인 삶을 살았어요. 모범생의 삶. 진짜 모범생의 삶이라는 것은 아침 8시부터 밤 10시까지 단 하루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단 하루도 빠짐없이 야간 자율학습 늘 했고요. 심지어는 학교에서 이날은 쉬어도 된다, 이런 날에도 저는 이제 나와서 공부를 했습니다. 왜 그렇게 공부 열심히 했느냐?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다. 좋은 대학에 가면은 어떻게 되죠? 성공을 할 수 있다. 성공. 이 성공이라는 게 뭐죠? 성공이라는 게 결국은 뭔가 돈을 많이 벌고, 그쵸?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그 다음에 직업을 좋은 걸 갖고, 직업 좋은 거 갖고, 또 뭐가 있죠? 그 다음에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그래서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삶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좋은 대학만 가면은 이 모든 게 다 해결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하루도 안 빠지고 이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그렇게 살았는데, 그래서 아주 좋은 대학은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서울에 있는 좋은 대학에 왔어요. 만족할 만한 수준, 제가 만족할 만한 수준의 대학을 갔습니다. 그래서 아, 진짜 내 인생은 그래도 이제 그래도 순탄한 삶을 살겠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최상위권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만족해 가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런데 문제가 뭐죠? 제가 이제 대학을 다녀보고 해보니까 이 뭐랄까요? 좋은 대학이 성공으로 이어지지 않는다. 꼭 성공이라는 게 여기서는 이제 돈에 제가 한정 지을게요. 돈 얘기를 하는 거니까. 좋은 대학을 가면은 많은 연봉을 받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는 거죠. 이걸 깨닫게 된 겁니다, 제가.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이걸 이제 고민하기 시작한 거죠. How? 어떻게 해야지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대학생 때 이제 패기가 넘치던 그 시절에 뭘 했냐면은 그 경영대 도서관이 있었습니다. 저희 학교에. 경영대 도서관에 가서, 경영대 도서관이니까 여러 가지 뭔가 경영 잡지들이 있었어요.
그런 잡지들이 있었는데 여기서 제가 뭘 봤냐면은 포브스라는 잡지를 봤습니다. 포브스 굉장히 유명한 잡지입니다. 여기서 뭘 재밌는 걸 하냐면은 세계 부자 순위를 공개해요. 세계 부자 순위. 이 세계 부자 순위를 쭉 공개하는데 저는 여기서 뭘 봤냐면은 이 top 10들의 세계 부자에서 1위부터 뭐 쭉 있을 거 아니에요. 쭉 있는데 1위부터 10위까지 해가지고 top 10들의 뭐랄까요? 그 직업을 봤어요. 직업을. 이 사람들은 대체 무슨 직업을 가지고 있을까? 이걸 이제 고민하기 시작한 거죠. 이걸 봤더니 여러분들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뭔가 좋은 대학 간다. 그럼 뭘 봐야 되죠? 뭘 하라고 그러죠? 보통 그래요. 보통 이제 뭐 로스쿨, 그죠? 그다음에 뭐 1 로스쿨, 2 의전원, 혹은 뭐 의대, 그죠? 그다음에 또 뭐가 있죠? 뭐 아니면은 그냥 뭐 돈은 아주 많이 벌지 못하지만 고시가 있단 말이죠. 이런 것들을 하면은 이제 뭔가 성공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은 이게 출세 루트예요, 루트. 출세 루트. 출세 루트란 말 아시죠? 이렇게 하면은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거죠, 일종의. 그래서 우리나라의 부모님들은 항상 어떻게 하죠? 일단 좋은 고등학교를 가서, 좋은 고등학교 가가지고 명문대를 간다. 명문대 가서 아까 말했던 고시, 뭔가 의대 혹은 의전원 혹은 로스쿨 이런 거를 해서 너가 이제 그야말로 성공이란 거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되게 강조하시죠. 저희 부모님도 그랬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이제 고시를 보길 원하셨죠. 근데 제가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도서관에서 이제 포브스라는 잡지를 딱 보니까 그 세계 부자 순위에는, 이 순위에는 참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의사 없고 변호사 없고 뭐 고위 공무원, 뭐 행정고시 이런 거죠. 이런 거 아예 있지도 않죠. 이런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깨달은 거죠. 이렇게 해서는 내가 생각하는 성공, 그러니까 물질적인 성공이죠. 그러니까 부라는 것을 많이 가질 수는 없겠구나라는 거를 제가 이제 알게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제 제가 방황을 시작해요. 나는 뭔가 이 성공이라는 걸 하고 싶어서 그렇게 뭔가 고등학교 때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이게 아니더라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아마 특히 고등학생 분들이 이걸 보시면은 아마 부모님들이 막 너 공부 열심히 해라. 안 그러면 공부 열심히 안 하면은 어떻게 된다? 너 인생 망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더라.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도 인생은 아니더라. 이게 이제 제가 좀 깨달은 겁니다. 그럼 이제 생각을 한 거죠. 대체 세계 부자 순위 top 10에는 어떤 직업들이 있었냐? 대부분 보니까 제가 보니까 기업가들이 많더라라는 겁니다. 기업가. 기업가. 놀랐던 거죠, 제가. 기업가라는 것은 결국은 뭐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가 있을까요? 창업을 해서 뭐 일으키는 거죠. 뭐 기업을 일으켜서 성공시키는 거. 아니면은 뭐 이재용처럼 뭐 그 회사의 주식이 많은 거예요. 아버지가 이제 오너였으니까 자식도 오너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사람들 결국은 다 부자들이더라. 다 돈을 많이 갖고 있더라. 내가 성공하는 사람, 내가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뭔가 이것들을 이룬 사람들은 변호사도 아니고 의사도 아니고 고위공무원도 아니고 그럼 뭐냐? 사업을 해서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이더라 라는 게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아, 대학교 때죠. 대학교 때 포브스 잡지를 보고 깨달은 사실입니다. 그때부터 이제 대혼란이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제 완전히 완전히 뭔가 패닉이 오는 거죠. 패닉이. 패닉이 오는 거예요. 패닉이. 왜 패닉이 왔느냐? 나는 분명히 부모님이 공부만 하면 된다고 했는데 공부만 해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아니, 더 억울한 건 뭐냐면은 공부를 열심히 안 했던 친구들이 더 잘 사는 뭔가 상식 밖의 일들, 내가 고등학교 때 선생님과 부모님으로부터 주입받았던 이 상식에 반하는 일들이 세상에는 비일비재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냥 내가 뭐 변호사가 되는 게 꿈이다. 뭐 그쵸? 변호사가 되는 게 꿈이다. 혹은 뭐 의사가 되는 게 꿈이다. 그쵸? 의사가 되는 게 꿈이다. 혹은 난 공무원이 되는 게 꿈이다. 이러면은 공부 열심히 하셔야 돼요. 공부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근데 내가 이 돈이라는 거, 돈을 많이 버는 게 내 목표고 꿈이다. 이러면은 이제 과연 공부만이 답인가?
이거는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공부만이 답이 아닐 수도 있다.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이제 사실은. 그렇죠? 뭐 대표적인 게 뭐가 있죠? 공부 아무리 잘해도 뭐 변호사를 한다 해봅시다. 내가 변호사야. 공부를 정말 잘해서 뭐 로펌 들어갔어. 되게 유명한 로펌에 들어갔다 쳐요. 변호사. 이거랑 내가 축구를 잘했어. 그래서 EPL, 뭐 프리미어 리거가 됐어. 손흥민 선수처럼. 어디가 돈을 많이 법니까? 당연히 손흥민 선수가 많이 벌겠죠. 또 뭐가 있죠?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의사가 됐어. 이거랑 내가 정말 뭐 운동을 했어. 뭐 김연아처럼 피겨스케이트를 탔어. 그래서 뭐 피겨스케이터 선수가 됐다. 그래서 아주 큰 성공을 거뒀다. 그러면 어디가 더 돈을 잘 벌겠냐는 겁니다. 어디가 돈을 더 잘 벌겠냐는 겁니까? 바로 이렇게 잘 번다는 거죠. 물론 평균 수입은 의사 높을 수도 있겠죠. 뭐 피겨스케이트 선수라고 다 잘 버는 건 아니지만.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뭐 의사가 돈을 많이 버는 건 맞지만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부라는 거, 그 돈이라는 거, 이것을 벌기에는 이 의사라는 직업은 뭐랄까요, 적합한 직업이 아닐 수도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내가 원하는 걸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막 진짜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어서 되게 호의호식하면서 사는 걸 원하는데 뭐 공무원을 하겠다, 이래서 안 된다는 거죠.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예요? 부모님과 선생님이 주입했던 공부 잘하면, 너 공부 열심히 하면은 성공한다. 성공하는 건 결국 돈 많이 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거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공부해서 나는 행복하다, 난 공부와 적성이 잘 맞고 공부에 재능이 있다, 이러면은 공부하시는 찬성해요. 그런데 나는 공부가 진짜 뭔가 하기도 싫어. 공부 싫고 재능도 없어. 또 뭐야? 적성도 안 맞아. 이런데 억지로 공부할 필요가 있냐는 겁니다. 저는 뭐냐면은 절대 할 필요가 없다. 절대. 왜 그러느냐? 과거에 우리가 그 성공, 뭔가 출세, 사다리라고 하는, 혹은 성공 공식 내지는 방정식, 이런 과거의 성공 방정식들이 전부 다 무너졌다.
사라졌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더 이상 변호사 해서 가문을 일으키고 하는 일은 이제 거의 힘들어졌다. 과거에는 변호사 숫자가 100명, 200명이었으니까 정말 사법시험만 붙으면은 정말 돈을 많이 벌 수도 있었겠죠. 근데 지금은 로스쿨 제도가 도입되면서 변호사 숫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기업수 늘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변호사들의 소득이 내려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달라진 시대, 변화된 시대에서 달라진 성공 공식과 성공 방정식을 새롭게 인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과거처럼 좋은 고등학교 가서 명문대학교 가가지고 흔히 말하는 사짜라는 직업, 전문직을 가져서 뭔가 돈을 많이 버는 이런 성공 방정식은 완전히 무너졌다는 겁니다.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 학교를 아침 일찍 굉장히 일찍 간 적이 있어요. 얼마나 일찍 갔냐면은 뭐랄까, 첫 차, 지하철 첫 차를 타고 다닌 적이 있습니다. 5시 34분이었어요. 첫 차가. 제가 기억하기로, 제가 대학생 때. 이때 저는 첫 차를 타고 간다는 그 뭔가 자부심 내지는 뿌듯함 이런 게 있었어요. 아, 내가 이렇게 부지런한 사람이야. 나는 이렇게 부지런하니까 뭔가 잘 될 거야 라고 생각했죠. 근데 이 환상은 깨지고 말았어요. 왜 깨졌느냐? 그 지하철이 있잖아요. 이렇게 지하철이 이렇게 있잖아요. 지하철이. 네. 지하철이 이렇게 있는데 지하철에 탄 사람들 제가 봤죠. 저와 같이 첫 차를 타고 움직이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인지 아세요? 대부분 되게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제가 많이 본 사람들은 보통 이제 흔히 말하는 노가다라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었어요. 되게 작업화를 신고 되게 좀 먼지투성이 옷을 입고 오늘 뭔가 공사장으로 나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건 제 사는 지역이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요, 더. 아무튼 그런 걸 보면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은, 아, 열심히만 산다고 잘 사는 건 아니구나라는 걸 생각하게 된 거예요. 잘 사는 거 아니구나. 그럼 열심히 해서 잘 사는 거면 첫 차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잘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첫 차를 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니까 오히려 이거는 더 못 사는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네? 더 못 사는. 여기서 받은 충격이 꽤 컸어요. 아, 그럼 열심히만 살면 되는 게 아니구나. 방향성이라는 게 중요하구나 라고 생각이 든 겁니다. 또 이제 여기서 두 번째가 또 있는데, 두 번째는 이제 노량진 수산시장 간 적이 있습니다.
이 시장이 새벽 일찍부터 열잖아요. 그죠? 새벽 일찍부터 막 연단 말이에요. 새벽 일찍부터. 그러니까 거기에 시장 상인들은 정말 부지런한 사람들이에요. 뭔가 부지런한 것만 치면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뭐 대한민국에서 뭐 상위 뭐 5% 안, 더 나아가 3% 안에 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쵸? 하지만 그들이 과연 그들이 축적한 부가 3% 안에 들어가는가? 그들의 소득이 3%, 상위 3%, 5% 내지 10% 안에는 들어가는가? 이거를 고민했을 때 그거는 아닌 것 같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동의하시나요? 여러분들 시장에 계신 상인들이 돈을 굉장히 많이 버나요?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 제가 느낀 거. 아, 열심히만 하는 거? 답이 아니구나. 이걸 깨달은 겁니다. 이걸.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생각한 게 노력의 양보다 중요한 게 노력의 방향성이다. 이걸 깨달은 겁니다. 이거를. 실제로 요즘에 뭐 과거에 뭐 지금은 좀 얘기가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인터넷에 짤로 되게 재밌는 게 있었어요. 그 치킨집 수령 공식이라고, 치킨집 수령 공식이라고. 뭐냐면은 내가 어떤 직업을 갖든 간에 처음 시작이 어떤 직업을 갖든 간에 이렇게 쭉쭉 뻗어나갈 거 아니에요. 결론은 다 치킨집이에요. 치킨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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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집. 그래서 뭘 해도 치킨집을 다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되게 잘 살 수가 없다. 잘 살기가 어렵다. 되게 우리가 생각하는 뭔가 성공한 삶과는 좀 거리가 있는 모습이다 라는 거죠. 요즘에 유행하는 그 백종원 씨의 골목식당, 네? 골목식당 보시면은 백종원 씨가 그 솔루션 하는 거 보면은 정말 기본도 안 되는 사람한테는 뭔가 부지런하고 함과 성실성 이것을 요구하죠. 그죠? 이것을 요구하긴 하지만 그런데 대부분 솔루션 해주고 보면은 더 열심히 하세요. 더 부지런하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 안 해요. 어떻게 하죠? 이렇게 하던 걸 저렇게 해야 된다고 얘기해요. 이렇게 하던 거를 저렇게 하셔야 된다. 이게 뭐예요? 이게 A처럼 하던 거를 B처럼 해야 된다 라고 얘기하는 건 똑같죠. 그러니까 즉 방향성을 바꿔주는 거예요. 백종원 씨가 하는 것도. 이 방향성을 바꿔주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죠? 매출이 극대화되고 손님들이 줄을 서요. 왜? 맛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서비스가 바뀌었거든요. 이게 바로 방향성이라는 거죠. 그 전에 그 사람들이 열심히 노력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열심히 노력했지만 뭔가를 잘못 알고 있었거나 잘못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백종원 씨는 아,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이거 A처럼 하던 거를 B처럼 해보세요. 혹은 B처럼 하던 걸 C처럼 해보세요. 라고 이제 피드백을 주는 거죠. 이것을 잘 들은 사람은 정말 뭐 장사가 잘 되는 이런 변화를 겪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모두 우리의 삶과 똑같다는 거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의 삶도 그냥 열심히만 살아서는, 열심히, 더 열심히 살아서는 더 잘 사는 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열심히는 그냥 기본인 거예요. 기본, 기본, 기본. 어떻게 보면은 방향성이 잘못되면은 이 열심히 하는 게 다 소용이 없어. 소용없는 거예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열심히 하는 게 다 소용이 없다. 이 방향성이 잘 갖춰졌을 때 이 열심히도 이도 의미가 있다. 이 방향성을 만났을 때. 이 방향성이라는 건 제대로 된 방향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뭘 생각했냐면은 이건 거예요. 결국 우리가 뭔가 잘 산다는 거. 결국 이것도 노력은 기본인 거고 방향성이 필요하다. 대부분 근데 방향성 어떻게 잡고 있죠? 대부분 방향성이 뭐냐면 공부예요. 공부. 공부가 어떤 공부죠? 국영수 혹은 대학 입시. 대학 입시를 향한 공부라는 거죠. 근데 과연 근데 이렇게 해서 잘 살 수 있느냐? 아까도 말했지만 그렇지 않더라. 그래서 이 방향성을 바꿔야 된다. 국영수가 아니라 저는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자기한테 재능이 있는 일, 이것을 쪽으로 개발을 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개발. 무슨 아시겠어요? 자기가 타고난 재능과 그걸 가지고 개발하고 거기에 맞춰 노력을 했을 때 결국 이게 큰 성공, 우리가 생각하는 큰 성공으로 다가올 수 있다. 그리고 또 이 노력의 와중에도 행복하다라는 겁니다. 대부분 이제 뭐 우리가 본 사람들이 뭐 김연아, 손흥민, 혹은 뭐 가수들, 뭐 그런 사람들을 보면 되겠죠. 손흥민 선수가 뭐 국어, 영어, 수학 공부해서 지금처럼 뭐 엄청나게 잘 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빠른 나이에? 김연아 선수가 진짜 뭐 수능 열심히 쳐서 지금 그렇게 어린 나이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 아니란 거죠. 그들은 노력도 열심히 했지만 역시 방향성, 이 방향성을 잘 잡았기 때문이다. 여러분들 마찬가지. 여러분들도 아마 다 타고난 재능이 있을 거예요. 그것을 발견하고 이제 노력해서 개발시켰을 때 우리가 이제 제대로 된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 성공이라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상상하고 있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은 돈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돈에 대해 동기부여를 해드리고자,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이 노력들이 뭔가 여러분들이 정말 그 부라는 측면에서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행복하게 살겠다는 그런 측면에서는 지금 여러분이 학교 공부 열심히 하는 거? 이게 꼭 답이 아닐 수도 있다. 과거에 답이었을지도 모르겠으나 지금은 답이 아닐 수도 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한 5개 정도로 해서 돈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얘기를 할 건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꿈꾸장 성장 읽기는 경제자 자기개발 성장에 대한 다양한 콘텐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 읽기 제가 정확히 써드릴게요. 성장 읽기, 성장 읽기 이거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